대전을 대표하는 압도적 브랜드시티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가 다시 한번 여러분을 찾아갑니다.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는요, 대전 최대 규모의 5,329세대 브랜드시티로 앞서 진행된 1차 분양이 무려 100% 완판되면서 아주 큰 주목을 받았었죠.
와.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2차 또 한 번의 완판 행진이 기대되는 단지입니다. 지금 바로 만나볼까요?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는 대전의 강남이라고 불리는 대전광역시 유성구 도안신도시 2-2지구에 위치합니다. 그만큼 도안 리버파크의 입지와 그리고 힐스테이트의 브랜드 가치가 인정받고 있다는 뜻이겠죠?
네, 맞습니다. 솔직히 대전하면 입지와 교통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맞죠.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를 선택해야 하는 세 가지 셀링 포인트를 제가 준비해 봤는데요.
아니, 이게 뭐죠?
그 첫 번째 셀링 포인트 바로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입니다. 도안대로, 동서대로, 유성대로, 유성 IC와 인접해 있어서 대전 내 이동은 물론 타 지역으로도 빠른 이동이 가능하다. 여기에 호남고속도로 지선 확장 사업이 예비 타당성 대상 사업으로 선정되면서 앞으로 교통 혼잡이 크게 개선될 예정이라 더욱 편리해질 사통팔달 광역교통망을 기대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오. 네, 1호선 유성온천역과 유성복합버스터미널도 가까워서 자차는 물론 대중교통까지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는 점도 꼭 확인해 주시기 바랄게요. 그럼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의 학군과 생활 인프라는 어떤가요?
학부모님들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를 선택해야 하는 두 번째 셀링 포인트.
제가 한번 뜯어볼까요?
괜찮습니다.
초품아 대단지입니다.
단지와 인접한 초등학교와 중학교가 신설될 예정이라 안심 통학권이다.
맞습니다. 아파트 분양 흥행의 가장 크고 중요한 요소가 이 바로 학군이잖아요. 초등학교, 중학교뿐만 아니라 도안고등학교, 대전체육고, 유성고, 대전외고 등이 가까이 있어 정말 최상의 학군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맞습니다. 사람이 살아가는데 생활 인프라도 정말 중요한데요.
그쵸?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가 위치한 도안 신도시는요, 자족 기능을 갖춘 미래지향의 신도시로 다양한 공공기관과 함께 홈플러스, CGV, 건양대학병원 등 각종 생활 인프라를 확보하면서 대전의 신흥 주거지역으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네. 우와. 최고인데요. 그리고 단지 인근에 서남부 종합스포츠타운과 함께 진잠천, 화산천 수변공원, 도안문화공원 등이 위치해 있어서 자전거를 타거나 산책을 하는 등 쾌적한 여가 시간을 보낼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좋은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미래 가치도 기대해 볼 수 있을까요?
당연하죠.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를 선택해야 하는 바로 세 번째 이유. 이것도 서원 씨가 한번 읽어주시죠.
짜잔! 빛나는 미래 가치입니다.
도안 신도시는요, 총 5만 8천여 가구, 약 15만 명의 인구를 수용하는 신도시로 조성 중인데요. 이렇게 대전을 대표하는 신흥 주거타운을 형성하면서 이미 대전 내에서도 주거 선호도가 굉장히 높은 지역입니다.
우와, 여기서 또 중요한 포인트는요. 단지 2km 내에 약 530만 제곱미터 규모의 첨단 R&D 중심 대전 국가산업단지가 조성될 예정이어서 풍부한 직주근접 배후 수요도 확보할 수 있고요. 단지 도보권에는 약 23만 평에 달하는 서남부 종합 스포츠타운이 들어설 예정입니다. 네, 이 부지에는 종합운동장, 다목적 체육관을 비롯한 체육시설도 있고 또 공원 등이 마련될 예정이어서 또 이에 따른 호재를 누리실 수도 있겠죠. 진짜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 아파트네요. 그렇죠? <laughs>
네, 와. 네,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는요, 지하 2층, 지상 최고 35층, 총 51개 동 5,329세대로 조성되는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네. 와.
그중 2차 분양은 3단지 2블록 1,639세대, 5단지 1블록 443세대가 공급됩니다.
와. 도안 리버파크는 이렇게 대단지 아파트답게 아주 다양한 평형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59제곱미터 타입부터 84, 101, 120, 170, 199, 마지막으로 240제곱미터 타입까지 일반 아파트에서는 우리가 쉽게 볼 수 없는 다양한 평형으로 이루어져 있어서 정말 모두의 니즈를 충족시키는 완벽한 공간이 될 거라고 확신합니다.
또한 삶의 질을 높이는 다양한 커뮤니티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네.
놀라지 마세요.
네.
바로 도안 리버파크 3단지에는요, 바로 수영장이 있습니다.
네. 아파트에 수영장이요?
네, 아파트에서 바로 수영도 할 수 있다니까 너무 살고 싶은 아파트입니다, 진짜.
<gasps> 저도요. 3단지에는 수영장뿐만 아니라 아이들이 건강하게 뛰어놀 수 있는 친환경 놀이공간 HI숲, 다함께 돌봄센터, 피트니스, 그리고 골프 연습장 등이 마련되어 있고요. 5단지에도 나의 반려동물을 위한 H위드펫, 힐스라운지, 피트니스, 작은 도서관, 게스트하우스 등 없는 게 없습니다.
이런 말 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도안 리버파크는 아파트계의 사기캐라고 할까?
뭐요? 네. <laughs> 정말 맞죠?
네, 도안 리버파크 1차가 완판된 이유를 100% 이해했습니다.
네. 저도요.
2차는 또 얼마나 큰 반향을 불러일으킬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대전을 대표하는 압도적 브랜드시티 힐스테이트 도안 리버파크 2차 꿈꿔왔던 아파트가 나의 집이 될 수 있는 이 기회 절대 놓치지 마세요.